한국 손님을 이제 받는 애들이지. 걔들 데리고 오는데, 이제 걔들 하루 사는 거야, 내가. 사는데 이제, 어, 렌탈.
렌탈 씹새끼야 사는 게 아니고.
렌탈 해갖고 이제 데리고 가고 하루 니 일하지 마라 하고 이제 주는데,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한, 한, 한 이십몇만 원 된다. 이십몇만 원 정도 주면은 방송에 나와서 한국말, 한국말 하는, 하는 애들 있어. 그래서 게스트 중에 하나 있다. 남이라고. 존나 웃긴다, 진짜. 오빠, 고추, 요만해. 어, 빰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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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아무 느낌 안 나. 안 나. 어.
그래가 안주시키다가 안주시키고.
그래. 그러고 이제 술만 먹고 이제 방송 재미만 싹 뽑아내고 이제 보내는 거지. 시청자들 존나 좋아하지. 오빠, 근데 머리 왜 그렇게 커? 왜 그렇게 커? 중국 부자? 중국 부자야? 나 한국 가봤다. 오빠 같은 얼굴, 어, 어, 여자 인기 없다. 한국말 존나 잘해.
존나 웃긴다.
그럼 시청자도 빡빡 터지지.
난 다리 긴 사람 좋다. 민수 오빠 다리도 길고 그것도 길다 했다. 깜짝 놀랐다. 어디서 듣고 어디서 어디서 듣고 그런 얘기를 하는지.
진짜로. 어, 어.
민수 오빠 좋다 이러면서 무릎을 막 만지는 거야. 깜짝 깜짝 놀래가.
신사, 남이 먹었네. 아니요, 남이 손도 안 댔어요, 이게. 한 이틀 끊었어. 한, 사, 사, 이틀 끊어갖고 계속 데리고 나왔어요. 데리고 나왔는데, 술을 많이 먹더만 갑자기 이러는 거야. 나 피곤하다, 이러더라고. 어? 어차피 이제 쇼부는 그래 봤어. 어, 바, 방송에 나와갖고 한 네 시간만, 어, 네 시간만 방송 어, 해주고 들어가라. 어? 다, 다른 놈들도 막 데리고 와서 자거든. 근데, 아, 오빠는, 어, 아니다. 그러니까, 어, 나 자존심 상한다. 하면서 갑자기 술을 취해가지고, 어, 나, 나 매력 없어?
나 매력 없어 이러대.
나 매력 없, 남이 매력 없어? 왜 나 앉아? 어? 나 무시하는 거야? 어, 하면서, 저도 솔대가, 어, 나 매력 없어?
술 취해가.
어, 하면서.
나중에 울대. 자존심 상한다면서 막 울고 이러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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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보냈지.
깜짝 놀랐다. 그래서 미친년인가. 응.
어, 재밌다, 근데.
태국은 진짜 이제 차 타고 팍 들어가면 남자들이 이제 일을 안 한다. 일을 해야 이제 어, 가정을 부양하는데 가족이 일을 안 해. 저 같은 거 길거리에 누워 있다. 평상에 이런 데 있다 아이가. 바지 안에 손 딱 넣어가 있지. 다리 까딱까딱거리면서 쪼리 다 떨어지고 신고 있지. 낚시 있고. 전부 다 여자들이.
아, 마, 에어컨만 있었으면 바로 날아갔을 텐데. 어디, 어디, 어, 어디에 놔뒀노? 지금 찾아봐도 없나?
예, 우선 집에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예.
니 그때 출입 금지된 거 확실하나? 출국 금지된 거 확실하나?
예, 제가 재발급 받으러 이제 구청에 갔는데, 원래 해부가 떠야 되는데 미해부 떴더라고요.
어. 아니, 그거 알아볼 수 있거든. 전에가 알아보면 된다. 알아봐갖고.
알아보니까 이제 만들어지긴 만들어집니다.
어. 아, 아, 임시만, 아, 그래.
일회성으로 만들어지는데, 이제 검찰, 경찰, 법원 가가지고 일회성은 만들어지는데 그게 한 이, 삼 주 걸린다 하더라고요.
네가 범법자도 아니니까. 아.
와.
태국, 태국 남자 전부 한량이네. 한량은 낭만이 있어야 되는데, 가들은 그냥 폐인이더라, 폐인. 어, 집에 누워가 있고, 집에 실컷 자다가, 저녁쯤 되면 집 뻘뻘이 타고 가시, 지금 마누라, 어, 업소에 데려다 주고, 어, 그래 또 집에 가 잔다. 어, 소주 한병 싸들고 가가마.
일 년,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이제 그, 그 나라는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어, 성구가, 성구 가르쳐 주더라고, 성구가.
이젠시.
그날, 저 나라에서 부자들은, 어, 부자들 어떻게 알아보는 줄 아냐 하면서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어떻게 알아보는데 하니까, 부자들이 긴팔 입고 있어. 왜?
어,
집이고, 지가 차고, 어디든 지가 가는 데마다 다 에어컨이 틀어져 있기, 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어, 긴팔을 입고 있어.
추우니까, 어.
그래, 날씨가 더운데도.
아, 그래서 씹새끼야, 니가 앞전에 갔을 때 긴팔을 챙겨갔구나.
어.
긴팔 남방을 입고 있더라고. 나 미친놈인 줄 알았지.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고야가 그 긴팔 하나 챙겨갖고 가, 어, 가야 된다 하더라고.
아, 아, 그래야 뭐 주는구나.
어, 그래야지 물 준다고.
어, 일리가 있네, 맞지?
아, 예, 예,
어, 광인아. 그 더운 날이어서, 어, 부자들은 차고, 집이고, 회사고, 뭐, 술집이고, 전부 에어컨 틀어져 있으니까 난방병이 걸리는 거라.
야, 예.
난방병이. 그러니까네, 긴팔을 입고 댕긴다. 아, 일리가 있네, 진짜. 우리 구야가 그런 거 보면 풍 내는 데는 일 등이다. 풍, 가자. 풍 내는 데는 일 등이야.
별일 없지.
어. 그 와중에 또 긴팔 챙기라. 어, 이 긴팔 입고 딱 걸어가야 모아준다. 이게 또 딱 그게 있네. 야, 긴팔 챙겨갖고 있지. 어? 중국 땡놈 상하이 야구자 그 안경 있지, 동그란 거. 어, 그거 딱 끼고, 어, 롤렉스 딱 차고 금팔찌 딱 차니까 정확하게 사람들이 이제 니하오마, 니하오마, 니하오마 가는 데마다 중, 중국 사람들인 줄 알고 샤샤, 샤샤, 샤샤 이지라고 하더라. 좋은 거 배우고 갑니다. <laughs> 좋은 거 배우고 갑니다.
팔십 년 안에 여름 온도 오십 도 된답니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저 박사 그때까지 살겠나 싶다.
그때는 뭐 저희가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서른육 세요. 팔십 년 뒤에면은 백십 몇 세요. 그때까지 살고 싶지 않소. 어때 조신아, 그때 되면 이빨이 없어가 씹, 씹을 수도 없지. 어? 조지 안 서가 기집질도 못하지. 몸이 안 좋아가 술도 못 먹고.
막 더, 막 더도 말고 다 구십 살까지만 살았어.
열심히 운동해서 있는 거 다 쓰고 죽어야지. 응? <laughs> 그런 얘기 나올, 그런 얘기 나올 때까지 벌고 싶다.
무슨 거북이요, 백오십 살까지 살게. <laughs> 응.
거북이. 아, 맞지. 갑니까, 대장? 예, 집에 갑니다, 이제.
파타야 스타벅스에서 아메 먹는 낭만이지. 아이고, 뭔 소리 합니까?
근데 확실히 스타벅스가 대단한 그룹, 대단한 기업은 기업이야.
예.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스타벅스는 다 있거든. 근데 진짜 다른 데하고 틀리다. 다른 데 커피숍에는 에어컨을 잘 안 틀어놔. 스타벅스는 에어컨이 존나 시원해.
어, 어 맞아.
어, 맞지? 어, 에어컨이 존나 시원해. 다른 데는 직원들이 인상이 족같거든. 스타벅스는 직원들이 전부 다 웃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예.
어, 직원 교육도 잘하고, 매장 관리도 잘하고, 어, 세계적인
서비스 많이 받아가지고.
남회장이 원래 전설이었지.
기업이니까.
남회장 형님은 원래 전설이었지.
어제 그 레전드가, 어, 각 방에서 지금 다 회자돼갖고 이슈거리로 또 올라가. 어느 방을 들어가든 남회장 형님 얘기를 하더라고.
남회장 형이 내 방에 어, 와고 코너 쌌다는 게 제일 뭐.
저 같은 강연아, 이벤트 업체에 전화해가 남회장님 오셨네. 약간 플랜카드 하나 준비해라. 저 같은 거막 양산 들어가자마자 제일 높은 빌딩에 바로 걸어본다. 씨발. 바로 걸어본다. 저 같은 거막. 어? 그 성가대 아들도 좀 부르고, 그 이가 이제 빰빰 빠밤 빰 빠빠라바라바빠빰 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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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악대 뭐 그런 거.
어, 가드 여덟 명 섭외해라. 저 같은 거 막. <laughs> 길 가로 빨아불 거니까.
뭐고?
백발 할마, 백발 할, 그거네. 백발 마녀전니.
백발에 족같은 거 막, 어? 푸도 타고 씨발놈 진짜. 푸지기 때리고 싶네. 아, 놓치다, 차, 씨발. 빨리 가라, 마. 원래 백발, 백발 해가지고 한, 흰색 와이셔츠 입고 딱 오픈카 타면은 좀 간지 나는데. 막, 영판 족같다고 너가 다 십장이네.
오픈카가 푸도라서 그런 거야.
어?
오픈카가 푸도라서 그런 거야. 와, 강연아 형님 있지? 한 오십 대 중반 정도 된 할아버지인데, 백발에다가 빨간색 스포츠카 팍 타고 해운대에서 팍 가는데, 진짜 멋지더라. 와, 진짜 저래 살고 싶더라. 한 육십 가까이 됐는데.
개다스가 말 조심해라, 어르신한테. 어, 너가 할아버지.
게다스가 말 조심해라, 아저씨.
꼭 저런 새끼들 술 처먹고 집에 가서 저거 아버지 멱살 잡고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씨발 새끼야. 어?
폐악질하고 폐륜 저지르고.
어.
꼭 저런 놈들이 보면은 술 처먹고 남의 여자 따먹고 남의 물건 훔치고, 어? 살인하고 강간하고 방화하고, 어? 꼭 그런단 말이야. 그게 인생에 문제가 다 있어서 그런 거야. 어? 씨발로 맨날 말하는데 뭐하노, 이 새끼야. 어? 말하고 있잖아, 씨발로 마, 말로, 조문아, 어?
<laughs> 영화에서 나온 거죠.
음, 맞지.
저 두, 두사불치에서 그, 김세미. <laughs>
김쌤이 얘기한다, 이거. 아, 맞다. 저 뽕했놈 저마 할리지? 할린데, 예.
아, 로봇 할인 말씀.
한 뽕 하실래, 예. <laughs> 같이 맞으실래, 예.
한자떼기 하실래?
한짝대기 같이 하실래, 예. 얼큰하네, 예.
아, 많이 오네.
<laughs> 아, 느낌이 오네, 예.
아,
아, 정말 저 잡혀가는데 존나 웃기네, 정말. <laughs>
엄마 와, 잘하고 있다고 와, 뽕해갖고 가노.
원래 뽕쟁이였단다. 원래. 상습 투약.
할리가 너무 삼 일 안 일어납니다. 삼 일 한 번씩 와야 예, 저희 어릴 때부터 그 얘기 들었습니다.
아, 진짜가.
할리가 용도 살았을 겁니다.
어, 진짜가.
아,
예, 뭐 국제 변호사 그런 것 때문에.
맞다, 맞다, 맞다.
예.
어.
아, 변호사인데 뽕을 하네.
아, 예.
상, 상습 투약자, 이거 상습 투약자.
한차 떼기 하실래, 예.
형님들, 한 짝대기 하실래, 예. 한 뚝배기로 완전 떴다, 이가. 그래, 식당 막 그거 하고 이랬다, 이가. 쟤는 로버트 할리입니다. 직업은 뻥쟁이라, 예. <laughs>
근데 직업이 국제 변호사 맞죠, 형님들?
어, 국제 변호사 맞지.
국제 변호사고 한데 삼 일 안에 라던데 삼 일 한 번씩 막 와이프 데리고.
그놈의 버닝썬 터지는 바람에 어? 숨어있던 뻥쟁이들 다 기나가 다 잡혀가고 탈세 뭐 어?
아, 맞네. 버닝썬 때문에 지금 간 거네, 그것도.
그래 그래 버닝썬 때문에 간 거야 이가.
한 놈이 가고 또 씨발 맛이 첫분에 족 같은 거만.
버닝썬 때문에 막 다 줄줄이 잡혀간다 이가. 원래 형님들 뻥쟁이들이 그랬습니다. 제 주변에도 뻥쟁이도 있고 진짜 뻥쟁이들 많지만은 뻥쟁이들이 물 아니 물은 같은 데서 나오는데 바다가 쓰는 거는 각자 이쪽 저쪽 저쪽 이쪽 다 받아 쓰기 때문에 한 놈 잡히갖고 부럽보면은 고구마 줄지처럼 줄줄이 나오는 거라.
의리가 없다.
아,
어, 어쩔 수가 없다. 왜? 공장은 같은 공장이거든.
예.
어, 미국은 히로뽕 허용되는 지역, 지역도 있어. 뭐, 많, 많죠?
알았다, 그래.
어, 자판기에서 코카인 파는 데도 있잖아.
어, 제주도다. 알았어, 전화할게.
어? 어, 그런 나라도 있다 하대. 난 본 적이 없는데, 어, 뭐, 어, 저 자판기에서 뭐, 코카인이라든가 허브 이런 거 파는 나라도 있잖아.
어, 어.
대마초 이런 거 다 합법이라던데.
우리나라 왜 불법이냐면, 그거를 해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어? 그걸 해갖고 범죄를 저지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불법, 불법이지 뭐. 그리고 조카다 그게 뭐 세금을 안 낸다, 아이가. 어? 세금을.
난 세금을 받아야 되겠어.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나는 배 안 고픈데. 아, 근데 진짜 난 배 안 고픈데.
먹지 마라, 그러면.